들어요. 그래서 이게
음, 어, 인베?
이거 아 이거 이렇게 된
아,
젠시?
거구나. 아 여기 사고 났으면 큰일 날
오, 이거.
어?
뻔했어 진짜.
오?
야, 아무무가 인베 센데 뭐 정글 그냥 이렇게 가겠네.
자. 오, 이거는 좀 크랙인데요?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이게 인베를 당해본 적이 없을 것 같은데.
이러고 나서 갑자기 뒤통수에서 막 상대가 나오니까.
어 맞지.
오? 어, top leash까지.
어, 심지어 bottom이 아무무 hard leash 해주고 있는데 아무무랑 세 명이서 bottom 가나?
오?
오!
어?
세 명이서 bottom 가나?
어?
저기 hard leash를 해줬거든.
와!
와, 이게 갑자기 뒤통수로 세 명이 나온다!
와! 세 명이서? 여기서 나오면은 어때요?
비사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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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
자, 뭐야?
잠깐만.
어!
첫붕대?
어!
와, 첫붕대 맞았다.
자, 고세구, 어?
아니, 첫붕대, 아, 그래도, 그래도, 어, 그래도 나름, 어, 이걸 근데
어? 어, 이게!
음.
어?
어떻게 살았지?
어떻게? 어?
이게 왜 살았죠?
<laughs>
어? 어, 그, 아, 힐도 안 썼는데?
그러니까 이게 왜 살아요, 근데?
아니, 그랩을 버린 것 같은데?
근데 진짜 쉴드 안 썼는데?
<laughs> 그러니까 이게, 와, 어쨌든 살았습니다.
아니, 아니, 이게. 아, 대박!
슈퍼 완전 드리블 대박! 와.
고세구! 이걸 살았어요! 스펠도 아꼈습니다, 힐도!
아, 이러면 오히려 이득 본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.
아.
어, 여기서, 그러니까 아무무가 Q를, 노트를 벽에!
왜 살았지?
아.
그럼 평타라도 쳐야 되는데 평타도
평타라도 이게 땡글땡글 펌퍼.
어, 평타도 못 쳐가지고.
그럴 수 있어요.
아 근데 이거 살아서 다행이다.
그럴 수 있어요. 네. 아이언이니까.
<laughs> 노틸 벽에 큐.
오, 백이야.